장수왕의 공격을 받은 신라는 고구려에게 항복했다. 장수왕은 중원 지역에 전승을 기념하는 비석을 세우고 위협. 중원 고구려비의 비문 내용은 신라와 고구려의 관.
고구려와 신라가 영원토록 형과 아우가 되어.
7세기 중반 백제는 신라에 대해 강력한 공격을 전개하여 40여 개의 성을 빼앗고 고구려군과 연합하여 당항성을 공격, 신라와 당의 해로를 막으려고 하였다. 결국 신라는 한반도를 제후국으로 삼으려는 야심을 가진 당나라와 위험한 동맹을 맺게 되면서 백제 고구려를 상대로 한 힘겨운 전쟁을 계속하고 있었다.
대왕마마 큰일 났사옵니다. 태자께서 상주를 침범한 백제군과 싸우다가 그만 본진과의 연락이 끊어졌다 하옵니다.
무엇이? 얼마 전 백제군의 공격으로 공주를 잃었는데 이제 태자까지 잃는단 말인가? 아직 낭망하시기에는 이르옵니다. 태자께서는 무예가 출중하고 용맹하니 분명 살아계실 것이옵니다. 제가 지금 상주로 가서 태자님을 무사히 모셔오도록 하겠습니다. 오, 고맙소 장군. 내 장군만 믿겠소. 네, 곧 가겠습니다. 사랑입니다.
집결지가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를 불렀습니까? 집결지가 설정됐. 집결지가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저를 불렀습니까?
역시 뛰어나십니다.
분부만 하십시오. 곧 가겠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네. 전명.
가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아유, 갑니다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갑니다요.
네. 어서 가자, 어서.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분부만 하십시오.
갑니다요.
필요 없으시겠.
분부만 하십시오.
분부만 하십시오.
갑니다요.
밥 먹고 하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네, 네. 전진 뿌리다. 전진 뿌리다.
저를 불렀습니다요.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밥 먹고 하죠.
가고 있습니다.
가겠습니다. 곧 가겠습니다.
갑니다요. 강령하셨습니까?
네.
갑니다요. 가고 있습니다.
분부만 하십시오. 전진 뿌리다.
믿어주십시오.
몸이 옛날 같지 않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대기 중입니다.
네.
가고 있습니다. 강령하셨습니까?
가겠습니다.
저를 불렀습니까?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역시 뛰어나십니다.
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밥 먹고 하죠.
강령하셨습니까? 가고 있습니다.
사랑입니다. 곧 가겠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역시 뛰어나십니다.
전명.
곧 가겠습니다. 곧 가겠습니다.
역시 뛰어나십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곧 가겠습니다.
네, 대기 중입니다. 네, 갑니다.
사랑입니다. 곧 가겠습니다.
역시 뛰어나십니다.
갑니다요.
네, 대기 중입니다.
강령하셨습니까?
이동하겠습니다.
강령하셨습니까?
사랑입니다. 어서 가자. 어서.
여기
적의 공격을
곧
있습니다. 어서
받고 있습니다.
가겠습니다.
빨리.
네.
가고 있습니다. 저를 불렀습니까? 저를 불렀습니까? 아버지. 저를 불렀습니까? 가고 있습니다.
역시 뛰어나십니다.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모두들 각오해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전진 뿌리다.
저를 불렀습니까? 가고 있습니다.
네, 대기 중입니다. 어서 빨리.
네. 네. 곧 가겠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곧 가겠습니다.
예.
김유신 장군님, 이곳에서 뵙게 되어 반갑게 그지없습니다.
대왕마마께 없어 태자님의 걱정을 많이 하고 계십니다. 속히 본진으로 돌아가십시오. 저는 백제의 잔당을 몰아내고 돌아가겠습니다.
장군 덕분에 목숨을 건졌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돌아가 장군의 전공을 대왕마마께 아뢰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천존장군, 태자님을 호위하여 금성으로 돌아가시오.
예, 분부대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중에 다시 뵙겠습니다. 네.
가고 있습니다.
그쪽으로 가겠습니다.
어서 빨리.
가고 있습니다. 저를 불렀습니까?
어서들 빨리.
저를 불렀습니까? 가고 있습니다. 저를 불렀습니까?
그쪽으로 가겠습니다. 천전입니다. 그쪽으로 가겠습니다.
강령하셨습니까?
전진 뿌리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모두 집결하라.
천전입니다.
전진 뿌리다.
강령하셨습니까?
이동하겠습니다.
그쪽으로 가겠습니다. 그쪽으로 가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죠.
그쪽으로 가겠습니다. 역시 뛰어나십니다.
시가 급하다.
네, 어서 가자, 어서.
그쪽으로 가겠습니다. 그쪽으로 가겠습니다.
어서들 서둘러라.
저놈이구나. 죽여라!
백제군이 나타났다. 이곳에서 매복하고 있었던 모양입니다.
어쩔 수 없지 않습니까? 맞서서 싸우는 수밖에.
제가 태자님을 보호하겠습니다.
백제 졸개들아, 내 창을 받아라! 나 관창이 여기 있다!
참, 실패다. 어서 주군께 알리자.
저 장수는 누구요?
저도 처음 보는 무장입니다.
그대는 누구인가?
저는 관창이라는 화랑이옵니다. 낭도들을 이끌고 상주의 백제군을 무찌르러 가는 길이옵니다.
상주의 백제군은 이미 김유신 장군께서 물리쳤다. 그리고 여기 이분은 장차 우리 신라를 다스릴 태자님이시다.
신관창 인사드리옵니다.
지금은 위급한 상황이니 우선 백제군을 섬멸하고 나와 함께 금성으로 가도록 하자.
예, 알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를 불렀습니까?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대기 중입니다.
용하다 잘
이동하겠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역시 뛰어나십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네, 전진 뿌리다.
천전입니다.
가고 있습니다.
역시 뛰어나십니다. 역시
어서 빨리.
가고 있습니다.
예.
기다렸습니다.
저를 불렀습니까?
네, 화랑입니다.
찾으셨습니까?
가고 있습니다.
어서 가자, 어서.
그쪽으로 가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곧 가겠습니다. 어서들 곧 가겠습니다.
갑니다.
곧 가겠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곧 가겠습니다.
그쪽으로 가겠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역시 뛰어나십니다.
가고 있습니다.
그쪽으로 가겠습니다.
곧 가겠습니다. 곧 가겠습니다. 곧 가겠습니다.
그쪽으로 가겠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곧 가겠습니다.
역시 뛰어나십니다.
어서 가자, 어서. 어서 가자, 어서.
역시 뛰어나십니다.
곧 가겠습니다. 어서 가자, 어서. 곧 가겠습니다.
역시 뛰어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가고 있습니다.
그쪽으로 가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분부만 하십시오.
가고 있습니다.
역시 뛰어나십니다.
이동하겠습니다.
그쪽으로 가겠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역시 뛰어나십니다. 역시 뛰어나십니다. 역시 뛰어나십니다.
어서 가자, 어서. 곧 가겠습니다.
역시 뛰어나십니다.
화랑입니다. 곧 가겠습니다.
그쪽으로 가겠습니다. 그쪽으로 가겠습니다.
명하십시오.
그쪽으로 가겠습니다. 역시 뛰어나십니다.
전진 기다렸습니다.
그쪽으로 가겠습니다.
곧 가겠습니다.
역시 뛰어나십니다.
한시가 급하다.
역시 뛰어나십니다. 저기 금성이 보입니다. 조금만 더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래간만에 돌아오니 감회가 새롭습니다.